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7주차 OX 문제 다 기출문제며 판례지문들이죠. 너무너무 자주 나오는 것들만 뽑아서 오늘 간단 살펴보죠. 먼저 1번에 전세의 법정갱신. 이 법정갱신은 건물에만 있지 어디는 없다. 토지 전세권에는 법정제도가 없다는 거만 인정되고, 1년의 최단기간은 어디에만 있어요? 건물에만 있는 거예요. 토지에는 최단기간의 적용이 없어요. 토지 전세권 최단기 적용이 있다. 틀렸죠? 최장기는 토지와 건물이건 둘 다 10년, 둘 다 있어요. 최장기 10년. 하지만 최단기는 건물에만 있지 토지에는 없다는 거. 두 번째, 이 전세 법정갱신이 312조에 있죠. 전세 법정갱신 경우 등기하여야, 이게 틀렸죠. 전세 법정갱신은 법률의 규정이죠. 법률의 규정 있는 건 뭐 하지 않아도 312조 법률 규정이 있잖아요. 이렇게. 법률 규정 있는 것은 등기하지 않아도, 변경등기 안 해놔도 3자 대 권리 주장할 수 있다. 그러면 등기하여야, 등기하지 않아도 그래야죠. 법정이 뭐 하지 않아도 등기하지 않아도. 세 번째 너무너무 중요한 질문이에요. 전세금은 판례가 몇 개 없는데 이 판례 너무너무 시험 지문에 자주 나오는 거예요. 건물의 전부가 아닌 일부에 방 3개짜리 방 하나만 일부에 대해서 전세권이 설정되는 경우 그 전세 목적은 경매 들어갔어요. 경매 들어갔을 때 우선 변제, 기타 건물에 대해서 전부에 대해서 그 전부에 대해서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 있다 없다? 있다. 우선 변제권은 전부에 미친다. 우선은 전부에 미친다. 하지만 전세권자 경매를 집어넣을 때 전세권자 경매 전세가 안 빼주니까 경매 집어넣으려고 해요. 경매 신청할 때 경매 신청권은 전부에 미치는 것이 아니라 전세 등기난 일부에만 미친다. 내가 전세 등기난 그 부분만 분할해서 경매 집어넣어요. 전부를 경매 집어넣을 건 없어요. 하지만 남들이 경매 집어넣었을 때 경락된 돈 받아올 때는 저 건물 전체 경락된 돈 받아올 수 있어요. 우선 변제권은 어떻게 미치고 전부에 미치고 경매 신청권은 일부에 미친다. 이렇게 외우셔야 돼. 너무너무 유명한 질문이야. 응? 이렇게 입에 붙어 있어야 돼요. 몇 번 연습할 거예요. 자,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다. 경매 신청권은 일부에 미치고 우선 변제권은 전부에 미친다. 입에 붙어 있어야 된다.
자, 4번은요. 채무자 소유가 아닌 제3자죠. 제3자 물건도 유치권을 성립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누구 것만 아니냐면 내 것만 아니라면 내가 내 물건 유치한다면 없잖아. 내 것만 아니야. 채무자 것이건 3자 것이건 관계없어. 견연성만 인정되면 다 유치되는 거죠. 또 유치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점유 중에 발생한 것이어야 틀렸죠. 선우는 관계없다. 점유 전에 미리 발생한 채권도 그 물건 점유하면 성립하는 거지. 꼭 점유 중에 발생한 채권이 유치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죠. 너무너무 유명한 문장이에요. 자, 틀렸죠. 6번에 당사자 간의 유치권 발생을 배제한 특약은 유효하다. 특약으로 성립 배제할 수 있다 그래야죠. 그래서 320조 유치권 성립하는 규정만은 무슨 규정? 임의죠. 배제 특약 없을 때만 성립하는 거지. 특약으로 배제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야죠. 무효가 아니라 유효하다 그래야죠. 틀렸죠. 7번에 유치권자는 경매 시 유치권을 가지고 경락인에게도 인도를 거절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유치권자는 우선변제권은 없어요. 경락 때 배당은 못 들어가지만 다만 경락자 때 인도를 거절하면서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게 강력한 권리죠. 여기 보시고 유치권자가 목적물 점유하던 중에 불가항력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했는데 이 화재보험금이 나와요. 이 화재보험금에 물상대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물상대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래야죠. 그래서 유치권에 뭐가 없다? 우물물이 없다. 우물에 물이 없다. 유치권은 우선변제권이 없다. 물건청권이 없다. 물상대권이 없다. 그래서 우물물이 없다. 너무너무 유명한 문장이죠. 있다가 아니 없다죠. 자, 저당권에서 지연배상에 대해서는 연체료라 부르는 거죠. 경과 후 1년분, 1년분에 한해서만 담보된다. 1년분까지만 배당해 줍니다. 360조. 360조. 자, 맞는 질문이죠. 자, 10번에 저당 목적물인 건물이 증축된 부분에 관해서 저당 설정 당시의 건물과 독립성이 없는 경우라면 뭐라 부르는 거죠? 저당 목적물 부합물이라 부르는 거죠. 부합물에도 저당 효력은 어떻게 된다? 미친다. 저당 효력은 저당 목적 부합물에도 종물에도 미친다 그래야죠. 이것도 너무너무 유명한 문장이죠. 자, 여기까지 잘 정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